누가 거짓말을 말하는지 수사를 해봐야지 알겠지만 남부지검 얘기로는 십이월 십칠일 날 담당 압수계 직원들이 없어갖고 일단 압수계 금고에 넣어놨다는 거잖아요.
음.
십구일 날 이 두 사람이 돈을 셌다. 그때 이 사람들 띠지랑 스티커가 저는 그게 없는 상태로 갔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.
기억나지 않는다.
수사 기록에서 그렇게 확인했으니 다시 셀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.
세라고 했으니까 셌겠죠.
세, 세야 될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지. 위험한 그 추정이긴 하지만은 띠지가 없- 스티커가 없이 세야 될 만한 기록을 남겨둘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 아니냐.
네. 네.
남부지검에 뭔가를 알고.
그거를 검사가 지시해서 없앴거나 수사관이 없앴거나 해요. 동기와 위험 부담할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
그게 설명이 안 된다는 거고.
취재를 해보면 어, 수사관과 검사, 이제 검찰 관계자 얘기가 너무 달라서 어느 한 군데서는 지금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이거 담당 최재현 검사는 불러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십이월에 압수수색했습니다. 그런데 일월 달에 관봉이 사라진 줄 알았습니다.
예, 어.
근데 최재현 검사는 보고를 안 하고 이월에 천안으로 가버렸습니다.
보고 안 했어, 그리고. 어.
사월에야 이 남부지검에서 알아서 신응석 남부지검장이 대검에 보고하러 갑니다.
보고 받았다. 어, 어.
그런데 수사 중인 사안이니까 지금 나오면 더 시끄러워지니 감찰을 나중에 하자, 이렇게 미뤄놓은.
어.